역사를 통틀어 특정 국가들이 군사력, 경제력, 문화적 영향력을 통해 문명의 흐름을 형성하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기원전 삼천 년, 기원전 삼십 년. 고대 세계는 역사상 가장 오래 지속된 제국들의 흥망성쇠를 목격했으며 각 제국은 문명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기원전 삼천 년부터 기원전 사백칠십육 년까지 거대한 피라미드와 수수께끼 같은 파라오를 가진 이집트는 중앙 집권 통치의 힘과 불멸에 대한 동경을 보여주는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으로 대표되는 바빌로니아는 수세기 동안 입법에 영향을 미친 정교한 법 체계를 발전시켰습니다. 영원의 도시 로마는 미약한 시작에서 지중해 세계의 지배적인 세력으로 성장했습니다. 마치 고구려가 한반도의 강자로 부상했듯 말입니다. 중세시대는 종교적 열정, 경제적 야망, 영토 확장에 대한 욕구에 의해 추진되는 새로운 강대국들의 부상을 목격했습니다. 로마의 유산을 계승한 비잔틴 제국은 고전 학문과 정교회 기독교를 보존했습니다. 바그다드를 중심으로 한 아바스 칼리프 왕조는 이슬람 학문과 문화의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칭기즈칸이 이끈 몽골 제국은 역사상 가장 광활한 연결된 대륙 제국을 건설했는데 마치 고려 시대 몽골의 침입처럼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비잔틴 제국의 몰락에서 탄생한 오스만 제국은 동부 지중해의 주요 강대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근대는 산업혁명에 힘입어 유럽 국가들이 전례 없는 세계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힘의 균형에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사백오십삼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까지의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메리카 식민지에서 가져온 금과 은으로 풍요로워진 스페인은 초기 강대국으로 부상했습니다. 해양 탐험의 선구자인 포르투갈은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의 광대한 무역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산업 역량과 해군력을 바탕으로 한 대영 제국은 십구 세기의 주요 세계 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마치 조선 후기 개항 이후 서구 열강의 영향력이 커진 것처럼 말입니다. 혁명적 이상과 제국주의적 야망에 이끌린 프랑스는 아프리카, 아시아, 아메리카의 식민지를 건설했습니다. 오토 폰 비스마르크의 통일 아래에 독일은 주요 산업 및 군사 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이십 세기는 비할 데 없는 군사력, 경제력, 기술력을 가진 초강대국들의 부상을 목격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천구백구십일 년 두 차례의 세계대전은 기존 질서를 무너뜨리고 미국과 소련이 그 공백을 채웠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세계 초강대국으로 부상한 미국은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를 옹호했습니다. 혁명과 전쟁의 도가니에서 만들어진 소련은 미국의 힘에 대한 균형추 역할을 했습니다. 어, 냉전 시대, 즉 이념적 경쟁과 대리전이 격렬했던 시기는 이십 세기 후반을 지배했습니다. 급속한 경제 성장과 군사력 확장으로 중국은 미국의 헤게모니에 대한 잠재적 경쟁자로 부상했습니다. 마치 삼국시대처럼 강대국들이 서로 경쟁하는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강대국의 흥망성쇠는 인류 문명의 역동성을 보여주는 역사를 관통하는 반복되는 주제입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제국부터 이십일 세기 현대 초강대국에 이르기까지 강대국들은 역사의 흐름을 형성해 왔습니다. 강대국은 종종 발전의 원동력이었지만 권력 추구는 갈등과 착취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기후변화에서 세계적 유행병에 이르기까지 인류가 직면한 과제는 협력과 공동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과거로부터 배우고 함께 협력함으로써 우리는 평화, 번영, 인간 존엄성이 모두의 공동 유산이 되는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현재까지의 역사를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